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뜯어보자 보드게임입니다, 여러분.
네, 아, 아 오랜만이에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동방에 갔다 온 이후에 많이 이렇게 찍어보고 싶었는데 그 뒤로 너무 더워가지고 찍질 못했어요.
아, 그러네. 그 뒤로 못 찍었네요, 저희가. 아, 더웠죠. 덥.
예. 신작은 이렇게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여가는데, 예.
네. 그렇게 그 게임들은 다 흘러가고.
그래서 오늘 어떤 게임을 준비해 오셨나요?
네, 오늘은 또, 어, 지금 너무 덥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그 더위를 식히려고 태풍이 또 몰아쳐서 식히다 못해서 지금 피해가 있게 생겼는데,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좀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의미에서 로우랜드라고 하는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아, 오, lowland. 낮은 land?
그렇죠. 너무 낮은 땅이기 때문에 제방을 충분히 쌓지 않으면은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떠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또 양도 키워야 되고, 그런 어떤 딜레마를 가지고 있는 사-, 그런 게임입니다.
음, 그렇죠. 딱 뜯었더니 어, 한글 설명서가 있어요.
룰북이 있죠. 네, 한글판입니다. 네, 이 게임은, 어, 해외에서도 오래 나온 게임이에요. 바로 이제 한글판이 나온 거죠.
어, 아, 근데 이, 이런, 이런 느낌들이 약간 아그리콜라가 막 생각이 나려고 그래요.
네, 그쵸. 아그리콜라 생각이 나죠.
네.
예, 요 게임은 이제 요 앞에서 보시면은 uwe 로베, 로젠버그 컬렉션이라고 돼 있죠.
왜 나지? 오,
uwe 게임 느낌이 나는데 uwe 게임은 아니다.
오, 와,
어, 역시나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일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 야, 이거, 어, 사람 엄청 크네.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우리가 키울 양들이, 어, 양 엄청 많아.
네. 엄청나게 많네요.
예, 자, 요게 이제 파도. 예, 파도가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오,
파도가 이렇게 막 치다가 약간 기와장 같기도 한데,
우와. 야, 서울대학교 정문이 약간 이렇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서 이제 요게 제방이고요.
와, 제 방. 아, 이거는 제 방이 아닙니다. 녹, 녹방입니다, 여러분.
또 스티커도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일꾼들마다 액션 포인트가 달라요. 그래서 이 포인트짜리가 있고 얘는 삼 포인트만큼 액션을 할 수 있는 애고, 어떤 일꾼을 어디다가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한 액션을 하지만 그 액션의 무게가 달라지는 시스템입니다.
오, 음, 네.
uwe 게임과 좀 비슷하기는 하나 액션 포인트를 사용하고 뭐 이런 면에서 덜 빡빡하다. 그리고 요게 이제 카드들이죠.
네. 오, 카드.
파도가 치는 거예요. 이 파도들이.
오, 와, 디자인이 뭔가 세-, 신선한데요?
예. 어, 그쵸.
네.
이렇게 뒤에 면은 이제 파도가 사에서 육짜리냐, 일에서 삼짜리냐. 그리고 이제 자원 카드들이죠. 이제 나무랑 벽돌이랑 이런 돌, 요런 자원들이 있어요.
음, 음, 네.
자, 요거가 이제 개인 참조표고, 요게 이제 점수 체크하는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참조표 같은 거 되고요. 아, 점수를 또 체크해야 되는군요.
예, 최종적으로 쓰는 것도 싫어하시잖아요, 나이피디님.
아, 네, 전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크네요.
글씨 쓰는 거. 예, 여러 가지 부록인데 이거를 좀 펴놓고 할 필요가 있다고 해요.
음.
처음에는 이제 건물들이 좀 다양해서.
아,
요게 이제 메인 펀칭, 펀칭 타임.
따단.
또,
또 이제 게임러들한테 펀칭이 또 엄청난 재미 아니겠습니까?
예,
이 돈들이 메탈 코인이었으면은 값어치가 또 엄청 올랐겠죠.
그러게요.
<laughs> 야, 펀칭할 것들이 어우, 장난 아닌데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엄청 쌓여 있어요.
이 정도면 에이에스엠알을 가야 되는데.
에이에스엠알.
<laughs>
이거 다이소 그 열여섯 칸짜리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저희 안 그래도 그런 꿀, 꿀팁들을 한번 찍어야 되는데요.
네. 그러니까 다이소 꿀팁 이런 거 우리 뭐를 사라.
네, 다이소 한번 털러 가야 되는데.
이게 개인판, 어, 개인판이 크다.
어, 어, 아그리콜라에 비해서 두 배 커진 것 같은데요?
네. 예, 커졌어요.
음, 두 배는 아니겠죠.
<laughs> 우베님 모자를 쓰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펀칭을 다 했고요. 음,
여러분이 깔린 거 한번 보시죠. 드론샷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컴, 컴포가 많아요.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게임이 얼마나 재밌으려고 이렇게 컴포가 많은지. 어우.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지금 이제 세팅을 해봤어요.
네, 세팅했습니다.
네.
어, 세팅하고 나니까 또 뭐 깔끔해지네요. 네.
네, 그렇네요.
어, 이쪽으로 이제 파도가 이제 물려 들어오면은 그거를 우리가 막아야 되는 거고, 막으면서 우리가 양을 키우면서 돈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어렵네요.
예.
<laughs>
<laughs> 단계가 일, 이, 삼 단계가 있고 마지막에 해일 단계가 있어요. 이 단계에서는 파도가 밀려오는 거예요. 맨 앞에 거를 하나를 뒤집어요. 오죠.
오.
다섯 칸짜리 파도가, 파도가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이걸 막아놔야 돼요. 자기 행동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일꾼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액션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얘들 이렇게 했다. 요 나무 카드 두 개랑 돌 카드 하나를 내서 요 경매장을 짓겠어요. 건설을 하겠죠.
네. 어.
근데 나는 사 액션 포인트를 사용했는데 일, 일 포인트가 남았잖아요.
네. 네.
자원으로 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
요 밑에 여기로 가면은 여기는 제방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돌로 제방을 세우겠어. 자기 액션 포인트 값만큼 제방을 세우는 거죠. 돌을 하나, 둘, 셋.
네.
어, 나 세 개를 세웠기 때문에 이 제방 포인트를 난 삼 점을 가겠어요. 내가 이제 제방 요청을 할 수 있어. 나는 제방을 세웠는데 다른 사람한테 요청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인유 게임일 경우에는 시스템 요청할 수 있는데 그때는 이제 돈을 내야 돼요. 이번에는 엔아이피디님께 요청을 하, 하죠.
그렇군요. 네. 도와드리죠.
네, 그러면 이 벽돌이 있어야 돼요.
네. 짜잔. 벽돌이 없어요.
없네. 벽돌이 없네. 그러면은 제 엔아이피디님은 저를 도와줄 수 없는 거죠.
세상에.
<laughs> 네.
아, 그럼 어떻게 되나요? 도와주지도 못하고 이거.
네, 도와주지 못하고 그냥 저만 점수 먹고 끝나는 거예요.
아, 잘 들어야겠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에게 있는 카드를 예상해서 이제 견제를 할 수도 있는, 이거는 이제 내가 나무를 사용해서 울타리를 만들겠다.
네. 어, 음. 네.
나 포인트 하나 남은 걸로 이동을 하겠어. 울타리를.
음.
얘네 여기는 칸이 이렇게 된 거죠.
음.
칸이 총 이제 한 마리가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겁니다. 나 양을 팔겠어. 또는 양을 사겠어.
음.
한 줄 줄 단위로 사거나 팔 수 있어요.
오.
두 마리까지 살 수 있는 거고, 더 사면 한 마리까지만 살 수 있는 거고, 반대로 팔 때는 여기다 팔면 이제 한 마리만 팔 수 있는 거고, 여기다 팔면 두 마리를 팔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 시세가 이제 여기 있죠.
음흠.
사면 살수록 팔면 팔수록 이거에서 그냥 카드 가져오기. 자원이 필요해. 난 나무를 두 장 가져오겠어.
음.
그리고 여기 액션이 다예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뭐 이렇게 어렵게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기는 건가요, 그래서?
번식을 해요.
음.
양 두 마리가 있으면 한 마리를 낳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 막았는데 여기 못 막았잖아요.
그렇죠.
뚫린 거예요.
아.
피해가 있는데 제일 처음 가장 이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은 아무 피해가 없어요. 이제 기여를 적게 한 사람들은 뚫린 카, 뚫린 칩을 받습니다.
아.
쭉 가면 요 단계까지 가면은 이제 여기서 뚜기 한번 터졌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받았던 이거 개수만큼 양을 잃어요.
아.
<laughs> 그래서 예, 요거의 묘미는 양을 키워야 사실은 점수를 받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개, 제방을 놓는 걸 소홀히 하면은 이제 내가 그동안 키운 양을 싹쓸이 당할 수도 있다.
아이고, 세상에. 네. 음. 네.
그렇다고 내가 제방만 쌓으면은 양을 잘 키운 사람들이 점수를 받기 때문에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 되는 거죠.
네. 음.
가장 이제 이상적인 것은 재상, 제방을 나는 가장 이제 기여를 많이 했으나 적절한 때 터트려줌으로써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제 피해를 보고, 그래서 나는 제방 점수를 많이 받으면서 다른 사람들은 이제 양 점수 다 쌓아놨던 거를 다 이제 잃어버릴 수 있도록 하게 하는, 예, 그런 이제 약간의 외줄타기 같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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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속담이 하나 떠올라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laughs> 예.
바꾸면 양 잃고 제방 고친다.
그렇죠. 인터랙션 요소도 좀 적고 아그리콜라보다는 라이트해요. 가벼, 가벼운 우베 게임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좀 추천할 만할 것 같고요.
음.
어, 네.
로우랜드를 만나봤는데요. 여러분, 어, 태풍으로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양들을 잘 지키시고, 네.
예. 그러니까요. 예, 큰 피해가 없기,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숑숑? 예. <laughs> 네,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